안녕하세요. 맘트미의 김영미입니다. 출산들 잘 하셨나요? 정말 많이 아프셨죠? 수술하신 분들은 지금도 많이 아프실 거고, 이제 출산 4일째가 되면 젖이 돌기 시작하는데요. 출산 4일째 처음 젖이 돌아서 일주일 정도 분비되는 거를 초유라 그러죠. 여러분들의 초유에는 정말 많은 면역 물질이 들어있고요. 아기한테 필요한 장내 유익한 균들까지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 아기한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게 되는데요. 자, 첫 번째로 우리 아기는 엄마 배 안에서 한 10달 동안 엄마 탯줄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으면서 아기는 먹지 않고 숨도 안 쉬고도 잘 자라게 되었어요. 아기가 배 안에 있으면서 음식은 안 먹었지만 양수를 먹고 삼킨 변을 태변이라 그래요. 아기의 장 안에는 무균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아기가 태어나서 한 3, 4일 정도까지 그 태변을 다 보게 되고요. 한 4일째부터 처음으로 엄마 젖은 아직 안 나오니까 분유를 먹게 되죠. 그래서 아기가 처음으로 음식을 먹고 음식을 소화하게 되는데, 아기한테는 이렇게 소화시키는 소화균도 필요하고요. 입을 통해서 이런 여러 가지 세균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세균과 싸우는 장내에 유익한 균들도 많이 필요하게 돼요. 근데 그런 장내에 유익한 균이라든지 소화균, 비피더스균, 락토바실러스균 이런 것들이 어디에 들어있느냐, 다 엄마의 초유 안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초유가 우리 아기한테 첫 1년 동안 기초적인 면역 체계를 이루는 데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자, 우리 아기가요, 딱 태어났죠. 지금 태어나서 우리 아기는 첫 1년 동안이 가장 빠른 성장을 할 때예요. 1년 중에서도 100일까지가 가장 체중 증가가 빠르고 아기들이 가장 많이 먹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체중 증가가 많이 되는 시간에 동전의 양면처럼 많이 먹으니까 온전히 분유만 들어간다 그러면은 아기들이 배앓이를 그만큼 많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기들이 태어났을 때는 수유양이 신생아 때 한 50, 60부터 시작을 해서 한 100, 120 이렇게 늘어나는 동안에 엄마가 전체 양을 모유로 먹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아기 먹는 양의 한 50%, 60%만 쫓아가 줘도 아기가 500 먹을 때 내 모유가 한 200, 300 나오고 이렇게 한 50%만 쫓아간다고 하더라도 아기는 소화하는데 훨씬 어려움 없이 영아산통 없이 편안하게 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련에서 끝나고 집으로 가시면 아기가 많이 울고 먹여도 또 울고 이러는 것을 많이 보게 될 텐데 바로 그게 영아산통이에요. 그래서 힘들게 아기들이 많이 울면 또 아기도 성격이 많이 예민해지고 엄마도 돌보기 힘들고 이렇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출산 초기에 한 2주 정도만 좀 노력하셔서 젖양을 조금만 잘 늘려놔도 우리 아기를 좀 더 편안하게 영아산통 없이 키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초유의 좋은 점 세 번째는요, 엄마한테 가장 좋은 거예요. 제가 현재 산부인과 여성병원에 출산 막 한 산모님들을 정말 많이 만나고 있는데요. 처음으로 느끼는 출산의 고통, 그보다도 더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엄마들이 임신 중에 체중이 거의 한 10kg 이상, 20kg까지 늘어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출산 직후에는 수액도 맞고 이래서 더 심하게 산후 부종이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배도 아프고 많이 부어서 몸도 많이 무겁고, 자, 그런 상황인데 초유가 나오기 시작하고 조금 더 초유양이 많아지고 모유가 잘 나가면서 내 몸에 쌓인 수분, 부종이 이 젖을 통해서 많이 나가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유 수유가 잘 되고 또 젖양이 빨리 잘 느는 사람들일수록 산후 부종도 급격하게 잘 빠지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모유 수유하는 기간이 좀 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체중이 거의 다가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엄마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모유 수유를 하면서 모유 분비가 많아질수록 산후 부종과 체중 감량이 그만큼 잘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체중 감량이 잘 될수록 여러분들이 예전에 나의 모습으로 잘 돌아가겠죠. 그래서 모유 수유를 잘 하셔서 건강한 모습도 찾고 우리 아기도 건강한 모습이 되고 이렇길 바랍니다.